제철 맞은 국내산 완두콩 5월 할인 특가 판매 진행 중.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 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제철 맞은 국내산 완두콩 판매합니다. 완두콩은 껍질을 포함한 실중량이며 올해 수확한 상품으로 알은 90% 이상 찬 상태이나 덜찬 것도 섞여 있습니다. 알이 모두 찼을 경우 껍질 제거 시 4kg 기준 대략 1.9에서 2.3kg로 확인됩니다. 판매 가격 완두콩 4kg 내외 45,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4월 27일 주문 건부터 39,900원 무료 배송 제철 맞은 국내산 완두콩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